예, 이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마음을 가다듬고 어, 묵도하심으로 어, 화요일 날 아침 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어, 호흡이 있게 하시고 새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는 완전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 속에서 일꾼된 자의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감사가 넘치는 행복이 있게 하시고, 기도의 축복이 오늘도 풍성하게 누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늘은 어, 열왕기상 십구 장의 본문입니다. 어, 그 중에서 어, 칠 절 말씀을 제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 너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어, 먼저 언약을 가졌지만 어, 낙심하고 힘을 잃어버리고 극단적인 생각이나 선택을 할 때가 있죠. 어, 우리도 세상 살아가면서요, 온갖 일과 문제를 만날 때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어, 팔백오십 명의 거짓 선지자를 이기고 승리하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과 기근의 재앙을 어, 그러니까 해결하는 주역으로 엘리야가 쓰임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이 엘리야가 나를 죽여달라고 기도한 겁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모세가 보세요. 팔십 살에 어, 하나님의 부르시는 말씀을 들었는데 그때 뭐라고 이야기했냐. 나는 할 수 없다고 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러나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절대 안 될 것 같은 상황에서도요, 하나님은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어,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어, 늘 기억해야 될 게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준비한 시간표가 있습니다. 제가 늘 강조하듯이 어, 제일 중요한 게 타이밍입니다. 타이밍. 하나님의 타이밍. 어, 개인을 살리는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고요. 미래와 후대를 살리는 위한 하나님의 타이밍, 계획이 있는 겁니다. 이 시간표를 모르면요, 이미 와 있는 시간표, 어, 이미 완료된 시간표, 앞으로 올 시간표 이런 걸 모르면요, 그렇게 큰 능력을 행하던 엘리야도 뭡니까? 낙심하고 힘을 잃어버리고 극단적인 기도를 한 거 아닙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되어버린 겁니다. 특별히 오늘 그 화요일은 어, 치유부를 위해서 어, 기도하는 날입니다. 어, 오늘 뭡니까? 뭘 깨달았냐? 치유되어야 할 것이 어떤 부분이 치유되어야 될 것인지가 나와 있는 성경 본문인 겁니다. 쉽게 낙심하고 쉽게 좌절하고 쉽게 포기하고 쉽게 원망하고 쉽게 불신앙하는 체질이 치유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걸 보고 엘리야 증후군이라 합니다. 모세 증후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게 빨리 치유되어져야 됩니다. 죽고 싶다, 내 죽여달라, 그만두고 싶다. 뭐 이게 엘리야 증후군입니다. 쉽게 말하면. 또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놓고도 나는 할 수 없다. 뭐 이게 모세 증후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 이유가 뭐냐? 나만 남았다 했잖아요. 엘리야가 나만 남았다. 모세는 뭡니까? 나는 할 수 없다 이랬잖아요. 공통점이 뭡니까? 전부 내 기준인 거예요. 이거 빨리 치유돼야 됩니다. 내 생각 기준의 모든 게 내 생각을 기준입니다. 하나 내 생각 기준인 사람도 말씀은 붙잡고 있어요. 교회를 다니니까. 그런데 자꾸 뭘 하다 보면 쉽게 포기하고 좌절하고 불신앙에 빠지고 이게 반복된다 이 말이에요.
이 사이클이. 자, 그래서 우리가 언약을 굳, 그래서 이 현장에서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치유를 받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언약을 굳게 잡아야 되는데, 하나님은 모든 것을 준비하셨다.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 준비하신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모르면은 시간표가 안 보인다니까. 이거 모르면요. 이 응답이 분명히 예비되어 있는데요. 이 시간표가 안 보인다. 첫째는요, 나를 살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준비하신 것이 있습니다. 분명히 시간표가 있다니까. 이 말은 반드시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 자신을 살리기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개인을 위해 준비한 것이 있는데요. 그게 때로는 노예, 포로, 속국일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실패와 멸망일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붙잡아야 될 언약이 뭡니까? 여러분의 실패와 멸망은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이다. 세상을 살아가며 온갖 오해를 받고 일이 생기고 문제를 만나고 실패와 멸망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래야 여러분이 언약을 잡고 정확하게 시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자기 생각을 붙잡고요, 언약이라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찾고 언약 붙잡은 사람이 없는데 우상 섬겼잖아요. 정확한 게 아니고 틀린 시작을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언약의 백성을 노예 포로 속국으로 보내가지고 다시 시작하는데, 시작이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하게 시작해라. 우상이 아니고 복음 붙잡고 오직을 붙잡고. 이럴 때 노예 포로 속국으로 보냈을 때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일어난 사람이 있는데 그게 이제 요셉이고요. 그게 다니엘과 세 친구 에스더 같은 렘넌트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붙잡아야 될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도 필요하고 여러분이 노력도 해야 되겠지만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야 돼요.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어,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 나 자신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희망도 답도 없는 나를 구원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복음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게 하신 겁니다. 나를 살리신 하나님은 나의 가정과 가문과 후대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소원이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입니다. 자, 이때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언약이 뭐냐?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에게만 준비한 것이 있는데 세상 사람이 알지 못하는 걸 준비했어요. 쉽게 말하면 세상 사람은 눈에 보이고 육신적인 것만 있는데 눈에 안 보이고 영적인 것을 준비했습니다. 그게 뭡니까? 주의 천사, 주의 사자가, 주의 군대를. 그 엘리야에게 오늘 주의 천사를 보내서 엘리야에게 힘을 주신 거예요. 사십 주야를 걸어갈 만큼 힘을 얻게 하신 겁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서 힘을 주십니다. 오늘 여러분 혹시 어제 낙심할 만한 일을 당한 분 계십니까? 주의 천사를 보내서 힘을 주시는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보좌의 축복을 준비하셨고요. 이미, 이미 하나님의 자녀 삼으실 때 하늘, 하나님의 자녀란 말은 보좌의 축복이 준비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능력을 준비하셨어요. 그게 뭡니까? 기도의 특권을 주셨어요. 그리고 앞으로 이삼칠 나라의 여호와를 증거하고 뭡니까? 흑암, 어둠을 물리칠 수 있는, 흑암의 세력을 물리칠 수 있는 빛을 준비하셨어요. 그게 우리의 미래입니다. 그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다 준비해 놓으셨어요. 두 번째는 세상 사람들이 들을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말씀과 메시지를 준비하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세미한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큰 일, 큰 역사가 일어나야 뭐 되는 줄 알지만 하나님은 세미한 가운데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이 영적인 힘을 얻고 하나님의 시간표를 깨닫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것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합니다. 문제나 위기, 실패와 멸망 가운데 있어도 여러분이 거기서 중요한 답을 얻어야 되는데 그때 바람 같은 힘이나 불 같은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요.
신앙생활에 영적 침체가 찾아오고 영적 상태가 무너질 때가 언제인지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알아야 됩니다. 뭡니까? 첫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사람의 말이 더 크게 들릴 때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불신앙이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염려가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 결과 영적인 침체가 찾아오는 겁니다. 영적인 슬럼프, 영적인 상태가 무너지는 현상이 찾아오는 겁니다. 둘째는 뭡니까? 오늘 엘리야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처럼 바람 같은 불 같은 지진 같은 큰 일이나 역사 응답을 기대하고 또 그 응답에 속아버리고 정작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은 듣지 못하고 여전히 자기 생각이라는 박스 속에 갇혀 있을 때 영적 침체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메시지를 깨닫고 난 뒤부터 가는 곳마다 시공간을 초월하는 전무후무한 응답의 역사가 하늘 보좌로부터 일어났어요. 요즘 우리가 쓰는 용어로 표현하자면은 이삼칠 나라의 역사하는 흑암을 꺾어버리는 빛의 역사가 엘리야를 통하여 이제 본격적으로 일어나면서 구약의 최고의 능력을 대표하는 선지자가 되었어요. 자, 세 번째는 오늘 우리가 뭘 붙잡아야 되느냐? 다음 세대와 후대 그리고 미래를 살리는 시간표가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하나님이 준비해 놓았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이 반드시 가져야 될 언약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이걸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다 바벨론에 포로되어 갔습니다. 우리 다니엘과 세 친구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그런데 왕국에 뽑혔어요. 딴 사람들은 아니지만 자기네들은. 이걸 뭐 멸망이라고 해야 됩니까? 실패라고 해야 됩니까? 아니면 성공이라고 해야 됩니까? 축복이라고 해야 됩니까? 한번 질문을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세상은 멸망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는 뭡니까? 지금 여러분들, 그런데 세상은 지금 망해 있고 후대들이요 전부 망할 수밖에 없는 문화권 속에서 지금요 병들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지금 왕궁에 있어요. 이걸 실패라고 해야 됩니까? 성공이라고 해야 됩니까? 멸망이라고 해야 됩니까? 축복이라고 해야 됩니까? 질문 한번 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이요, 자기는 성공했으니까 뭐 내하고는 아무 상관없다. 말은 복음 전도로 가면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성공했다. 나는 응답받았다. 우리 교회는 응답받았다. 아, 미국 교회는 문 닫고 앉아 있는데, 세계 교회는 문 닫고 앉아 있는데 우리 교회는 부흥한대요. 망한 교회에서 약간 빠져나온 성도들이 수평 이동해가 우리 교회에 왔어요. 그것도 응답입니까? 그것도 성공입니까? 우리 교회는 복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거꾸로 다 망했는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뜻이 있어서 왕궁에 들어왔듯이 하나님의 계획에서 응답을 줬는데 그 무조건 그 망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실패했다고 했습니까? 이거는 망했다, 실패했다, 응답받았다, 축복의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뜻이 뭐냐 도대체. 하나님의 뜻이 뭐길래 이렇게 망하고 실패하고 바벨론 포로에 끌려오게 왔느냐. 이 질문 분명히 해가 응답받아야 되고요. 두 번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래 특혜를 받아가 왕궁에 들어왔느냐. 우리말로 하자면은 이렇게 특혜를 받아가지고 응답을 받았냐. 과연 내가 잘나서 그런 것일까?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뜻을 정했잖아요. 왜 뜻을 정하고 결단을 했을까요? 이걸 깨달은 거예요. 우리가 비록 멸망하고 실패했지만은 다음 세대와 후대와 미래를 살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새로운 시작의 증거를 보여야 된다. 하나님의 뜻을 보여야 된다. 세 친구가 이걸 깨달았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 시대에 자기에게 주어진 육신적인 축복을 포기했잖아요. 왕궁에서 쫓겨날 수도 있는데 뜻을 정하고 믿음의 결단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오바댜 보세요. 숨겨둔 백 명의 선지자. 그들이 도단성 운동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뭐 반드시 그들이 역할을 하는 날이 오게 돼 있는 겁니다. 엘리야 보세요. 칠천 명의 제자를 숨겨두고 그걸, 그 사람을 찾아내서 복음으로 살리는 일을 한 거 아닙니까? 엘리사 반드시 일어나야 될 운동, 도단성 운동이잖아. 이걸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오바댜 또 칠천 명의 제자, 도단성 운동을 하나님이 준비하셨어요. 하나님은 이 오바댜와 엘리야, 엘리사에게 구약 최고의 응답과 축복을 쏟아 부었습니다. 여러분, 오바댜 같은 사람은 왕의 신하이지만은 엘리야의 제자잖아요. 엘리야의 제자지만은 그 후, 후대고 나이로운 후배일 수 있는 엘리사를 도와서 틀림없이 도단성 운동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오바댜 보세요. 왕이 알면은 왕이 가지 말라는 일을 했기 때문에 반역죄로 죽을 수 있는 일을 위험을 무릅쓰고 했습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이 몰랐을까요? 아마 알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바댜를 살려두었습니다. 살려둘 수밖에 없을 만큼 쓸모있는 일꾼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엘리야 보세요. 구약 최고의 능력을 대표하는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엘리사 보세요. 우리 다락방 운동하는 사람이 엘리야보다도 엘리사를 더 렘넌트의 대표로 세울 만큼 크게 쓰임받는 중요한 도단성 운동의 주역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언약을 꼭 붙잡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결론입니다. 먼저 여러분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축복하고 싶은 것은 아무도 도와줄 수 없고 절대 안 되는 상황이라고 판단되어지는, 착각할 수 있는 상황에 혹시 여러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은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실 것입니다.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노예되고 포로되고 속국되었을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우리는 실패했다, 멸망했다라고 생각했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다시 새로운 역사를 쓰셨습니다. 여러분을 통해서도 그런 축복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극심한 핍박과 환난이 와서 실패하고 끝날 줄 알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서 선교의 문을 여시고 제자를 세웠습니다. 그게 안디옥에 있던 축복입니다. 여러분에게 오늘 이 축복이 시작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의 천사를 보내 힘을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늘 보좌의 축복, 주의 천사를 보내서 여러분에게 힘 주시는 이 축복이 누려지기를 바라겠고, 더 중요한 것은 그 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음성, 정확한 복음을 체험하는 축복이 오늘 하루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나라 보좌의 권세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실 것이고 이삼칠 나라의 빛을 해서 흑암을 꺾고 이삼칠 나라 살리기 위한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주의 천사를 보내서 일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은 결론적으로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권면하고 싶은 것은 하나님은 이 시대에 이 시대에도 엘리야에게 약속하신 칠천 명의 제자와 도단성을 준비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시대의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요, 이 시대의 엘리야와 엘리사에게 약속하셨던 그 칠천 명의 제자와 도단성 운동, 쉽게 말하면 여러분을 통해서 숨겨진 제자를 찾고 그들과 함께 복음으로 이 세대를, 시대를 변화시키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이게 믿어지신다면 오늘부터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시작하신 운동을 여러분도 시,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다락방 표현으로 하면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엘리야에게 세팅했던 것을 여러분도 세팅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요즘 계속 나오고 있는 메시지의 시리즈가 뭡니까? 아홉 가지 세팅이잖아요. 아홉 가지 세팅을 하는데 아홉 가지 세팅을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세 가지 운동을 해야 됩니다. 아홉 가지 세팅을 하기 위해서 세 가지 운동을 하고 아홉 가지 세팅을 해가지고 세 가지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게 뭡니까? 첫째, 묵상 운동을 펼쳐야 됩니다. 단순히 묵상을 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여러분을 살리는 운동을 펼쳐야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뇌를, 영혼을, 영혼을 살리는 세팅을 해야 되는데 그게 묵상 운동입니다. 즉 명상 운동을 넘어서는 묵상 운동이 필요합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 이 운동을 한 겁니다. 이 안에 뭐가 다 들어있냐? 아홉 가지 세팅이 다 들어있어요. 묵상을 통해서 아홉 가지 세팅이 되면서 내 영혼이 살아나고 내 뇌가 살아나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치유 운동을 펼치는 겁니다. 이 아홉 가지 세팅을 전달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 보좌, 시공간 초월, 이삼칠 어둠을 물리치고 빛을 밝히는 것. 세 가지 전무후무. 이 세팅을 가지고요, 계속 전달하면 때 이게 전달되어지고 각인되어질 때 치유가 일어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이 아홉 가지 세팅을 해가지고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문화, 흑암 문화를 복음 문화로 바꾸고 그 흑암 문화에 빠져 있는 자를 건져내고 살려내는 거예요. 여러분, 작품 만드는 거. 지금 계속 나오는 메시지가 또 작품이라는 겁니다. 이거 놓치지 마세요. 자, 오늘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세 가지를 붙잡으세요. 저 사람은 안 될 것이라 생각할 수 있지만은 우리 자식은 안 돼, 저놈은 안 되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또 지금 이 시대는 안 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시간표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자신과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시간표가 있고요. 다음 세대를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다음 세대를 준비하십니다. 후대와 미래를 향한 시간표를 하나님 반드시 준비하셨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반드시 이걸 찾아내야 됩니다. 이것을 찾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그 기도하는 중에 아주 중요한 여, 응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죽은 나를 복음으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여 주시고 또 전도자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다가올 미래를 바라보면서 나를 살리고 후대를 살리고 시대를 살리고 문화를 바꾸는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늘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속에 하나님이 이 시대에 살릴 복음의 작품, 영적인 작품을 남기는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 화요일마다 치유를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에 이삼칠 나라를 살릴 치유 운동을 할 수 있는, 또 서밋 운동을 할 수 있는 일꾼들이 일어날 수 있게 하시고 이삼칠 치유 서밋의 시스템이 구축되도록 아버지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치유 예배팀, 또 새벽기도팀들, 아버지여 또 우리 예배 전후에 하는 오 분의 집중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살아나고 시대가 살아나고 후대가 살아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칠십 영향을 줘야 되겠습니다. 칠십 명의 제자에게 영향을 주고 칠십 지역에 영향을 주고 칠십 종족과 칠십 나라에 영향을 주는 선교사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의 힘을 가진 자, 보좌의 권능을 가진 자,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기는 우리 교우들 가운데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는 분들, 경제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분들, 남에게 말 못할 사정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 계십니다. 이분들에게 하늘 보좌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서 암덩어리가 뿌리 뽑히게 하시고 암 치유를 넘어서 믿음의 뿌리가 깊게 박힐 수 있게 하셔서 온전한 예배가 회복되고 완전한 믿음이 회복되고 그리스도의 완전하심과 충만하심을 누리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군문에 나아가 있는 군선교사 우리 박주진, 안정복 아버지 렘넌트를 축복하여 주시고 그곳에 더욱더 하나님이 강력하게 붙잡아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있게 하셔서 영적인 골리앗을 꺾고 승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니다. 아멘.